할렐루야. 팔월 이일 아침 새벽 제단을 쌓으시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열납되어지는 예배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먼저 미가서 삼 장 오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을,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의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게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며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하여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 현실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하시고, 아, 정말로 아, 온전한 또 건강한 아, 목회자들이 우리의 강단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성도들로 하여금 기도케 하시고, 성도들로 하여금 분변케 하시고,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을 가져 임재를 경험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를 잘 세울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 미가서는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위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이 미가서의 핵심은 사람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정말 선하게 사는 방법, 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방법을 어떻게 가르쳐 주냐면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의를 행하고 겸손하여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삶으로 동행하며 사는 것, 그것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사는 방법임을 가르쳐 줍니다. 아, 근데 여기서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직접 주신 게 아니라 선지자들을 통해서 분명히 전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전했는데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없었다는 거죠. 회개도 없었고 변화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어, 선지자 미가에 대해서는 잘 알려진 게 없습니다. 어, 시대적으로 본다면 이사야와 동시대를 살았습니다. 아, 그리고 뭐 우리가 이 예언서를 구분할 때 어, 대선지자서라고 또 얘기하고 소선지자를 이렇게 두 개를 나누는데, 아, 그냥 이사야와 미가의 구분을 좀 보면, 아, 이사야는 왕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였다면 이 미가 선지자는 일반 사람들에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친 선지자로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에게 무엇을 알렸냐면 이 왕과 지도자들에게서 죄가 백성들에게 틈탔고 만연했다라고, 그래서 멸망하게 되었음을 선포하며 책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 받고 회개하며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미가가 문제가 꼭 왕 지도자 당연히 있었지만 그뿐만 아니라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전달하고 가르치는 자들에게 죄가 있었다고 책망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맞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권력자와 지도자들만이 백성들을 이끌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렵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들도 자신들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들의 욕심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변하지 못하고 전달하고 가르친다라는 것이에요. 미가, 미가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선지자들의 잘못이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서 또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정치가나 대통령제나 권력자들이 세상을 어지럽히는 게 맞아요. 시민들을 착취하고 어렵게 하고 생명을 위태롭게도 해요. 생명을 빼앗는 전쟁을 일으키고 젊은 애들을 군, 저, 전쟁터에 보내서 생명을 잃게 하는데 책임지지도 않아요. 정말로 이런 사람들은 정말 천벌을 받아도 마땅한 죄를 지은 것이 맞아요. 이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함과 그들의 죄에 공의의 심판을 하시는 날이 분명히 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악한 현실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들을 전달해야 되는 목회자들, 목회자들이 변질되어 말씀을 변개하며 살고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기쁨의 언덕 제목이 악한 선지자들이잖아요. 악한 목사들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는 굉장히 순진하게 아, 모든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동일하게 선포되어지고 동일한 아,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 이런 것들이 선포되어진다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교회 가는 게 믿음 생활하는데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 더 이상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악한 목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악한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이 전파되었고 자신의 책임을 간과하고 선지자의 직무를 유기한 대한 책임을 지게 될 것인데요. 악한 목사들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동일한 심판을 받게 될 거라고 미가서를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두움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 해가 져서 낯이 캄캄할 것이니라. 이들 선지자들의 문제를 보면 바로 금전, 돈이었어요. 돈을 얻고 얻지 못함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사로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근데 이들의 정체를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와 말씀은 그들의 입에 없다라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가지고 있었다면 미가와 동일한 말씀을 가지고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그리고 권력자와 지도자들을 위한 일관적인 책망이 되어졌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악한 선지자를 가졌던 그런 모습들을 동일하게 현대의 악한 목사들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돈의 유혹을 받고 있고 돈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악한 목사라고 표현한 이 이름 안에, 이 타이틀 안에는 사이비, 이단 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적어도 이들은 자기의 이득과 돈을 위하여 사람들을 유혹하는 것이죠. 좋은 말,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자기에게 금전적인 이득이 되는 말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배를 채우고 자기 재산을 불리는 것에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탈퇴한 교단이죠. 또 그 안에 우리가 뉴저지 연회라는 곳에 있었고, 그런데 그 감독이 그 연회 안에 있는 교회 사택 하나를 연회 기금으로 수리하고 고쳐서 아주 싼 값으로 자기 소유를 만들 때요, 연회에 있는 모든 목사들이 가만히 있었어요. 의문점을 하나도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저기 한 건요, 제가 회개하는 거지만 저도 침묵했다는 점이에요. 그 당시에요, 어, 많은 목회들과 친구들이요, 또 후배들이 저보고 말하지 말래요. 모든 사람 불편하니까 가만히 있으래요. 아, 근데 저를 위해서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핑계로 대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저도 그 순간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잘못이 있고 그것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됐, 됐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왜 가만히 있었겠냐고요? 혹시 나에게 피해가 되지 않을까? 감독한테 이런 얘기를 해서 어, 나에게 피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해서들 그랬다는 거예요. 파송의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본다면 저도 그 악한 목사입니다. 그러나 악한 목사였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 악한 모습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악한 모습은 발견되면 즉시 회개하고 즉시 버려야 하나님의 용서를 얻고 긍휼을 얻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의 영을 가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회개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저와 목회자들이 받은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성애를 받아들인 이전 교단에 탈퇴하는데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 싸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는 목사들이 있는 교회와 교단에 미래에 구원이 없다라는 거예요. 구원이 있겠습니까? 선지자 미가가 이들 악한 선지자들, 그들에게 흑암의 날이 도래할 것이고 그날에 그들의 기도와 요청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미가서에 의해서 우리의 삶을 지금 적용해보고 우리가 evaluate 해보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모든 목회자, 그날은 회개와 용서의 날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만을 받게 되는 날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것이에요. 이 시대에도 자기 배를 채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기보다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는 모든 악한 목사들, 모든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용서와 응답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아, 저도 악한 목사였지만 회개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더 가감없이 전하려고 살려고 결단한 것처럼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안타까운 건 여러분, 이런 악한 왕들과 지도자들과 악한 선지자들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파멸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백성들도. 그래서 이들이 먼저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이에요. 악한 선지자들이 회개해야 되는 것이에요. 악한 목사들이 정신을 차리고 회개해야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자기들의 배를 채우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못해서 그 영혼을 놓치고 그 영혼의 생명을 얻지 못하는 직미유기의 죄가 심판의 날에 그들이 어떻게 감당할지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회개하고 만방의 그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용서함을 구하고 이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악한 목사들만 있을까요? 또 주님께서 악하다라고 한 사람은 없었을까요? 악한 종들이 있습니다. 악한 종들. 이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과 자기 유익을 사는 악한 종들. 악한 왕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악한 선지자들만 심판되는 게 아니에요. 이 악한 종들도 심판을 받는 거예요. 면제되지 않아요. 선지자이든 왕이든 목사든 종이든 자녀들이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죄를 지은 사람들은 죄값을 받고 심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러나 회개할 때 또 용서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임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 어기는 악한 종에 대해서, 게으르고 악한 종에 대해서 그 달란트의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달란트, 한 달란트를 준 그 종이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었죠. 그 한 달란트 가진 종이 두려워하여 나가서 달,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결국은 그 주인의 맡긴 것을 감당하지 못한 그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그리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의 그 마지막이 어두운 데로 쫓겨 나아가 슬피 울게 된다라는 심판을 받는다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요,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종이에요. 통로예요. 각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야 합니다. 남이 전달하지 않고 한 것은 그 사람의 죄죠. 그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그 사람의 죄인데 그 사람들이 감당해야 될 선택이고 결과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지 못하고 이 말씀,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못하는 것은 여전히 나에게 문제고 나의 죄가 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죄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게으르고 악한 또 거짓 목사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은혜를 주신 분이니 괜찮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바꿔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다 이해하실 거라고 괜찮대요. 자신들이 해야 하는 사명을 감당하지도 않고 게으르고 악하게 살아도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은 그런 심판을 주실 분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그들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가르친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은요, 하나님의 백성들과 자녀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다는 것이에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다는 것이에요. 이게 여러분 사단의 계략인 거예요. 사단의 계략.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분명히 이 세상에 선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좋은 사람으로 포장하기 위하여 평하고 괜찮다라고 서슴없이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요. 정작 하나님의 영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받지도 계시를 받지도 깨닫지 못하는데도 말, 불구하고 그런 척하며 말하고 행동합니다. 몰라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은 가짜를 표방하는 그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악하다라는 거예요. 이 악한 사람들은, 악한 목회자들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한 날이 올 거라는 것이에요. 분명하게 미가서의 말씀은 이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그들도 알아요. 그들도 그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그런 목회자들의 삶을 이렇게 잘 들여다보면요, 그들의 삶엔 기도의 삶이 없고 말씀의 삶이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교제가 없으니, 기도를 통하여 말씀을 통해 그런 교제가 없으니까 거기서 찾지 못한 다른 영적인 것을 찾기 위하여 여러분 불교를 찾고요, 힌두교를 찾고 세상의 종교를 막 받아들이며 이 모든 것에 있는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기 시작해요. 이들의 이런 악한 죄는 나중에 만천하에게 드러나게 되는데 그때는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며 깨어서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는지 거짓 선생이 있는지 악한 목사들이 있는지를 분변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게으르고 악한 자녀가 아닌지 하나님 말씀에 분변하며 기도로 거룩함을 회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런 모습에 우리 성령님이 안타까워하시며 탄식하시며 중보기도 하시고 계시다라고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고, 우리 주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그런 현실들을 바라보며 그런 안타까운 영혼들을 보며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오기 전에 그 죄를 돌이켜야 된다는 것이에요. 목사가 아무리 악하고 게으르고 거짓다웠다고 해서 그것을 핑계 삼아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살면 안 돼요. 기독교인들이 눈에 개독교처럼 살고 있어도 그들로 인해서 자신의 영혼을 망가뜨리면 안 돼요. 더 하나님을 찾아야죠. 더 주님을 만나야죠. 더 성령님을 붙잡아야죠. 그런데 여러분, 죄의 모습은요, 물귀신같이 우리 모두를 붙잡아 악의 구렁텅이로 끌고 내려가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로 돌아가십시오. 그 안에서 옛 모습을 다 청산하시고 성령의 새 사람 새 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변화하시며 성, 성장하시기를, 성숙하시기를, 성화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성경의 말씀을 가감없이 믿으며 전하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고 겸손하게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구원받은 거룩한 자녀의 삶을 살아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습 속에 악하고 괴로운 종의 모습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온전히 가감없이 살지 못하고 자꾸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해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것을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악한 모습으로 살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선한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성령의 거룩한 말씀을 부어 주십시오. 그 말씀을 심령에 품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 오늘도 우리 각자 삶에서 거룩한 자녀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의 향기를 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